육. 무한 창조하는 마음. 나는 색즉시공적 관념 때문에 천년 이상 그 본질이 오해되고 있는 불교를 공즉시색법을 통하여 되살리고자 하는 열망으로 가득 차 있다. 나는 당신이 제행무상이란 말이 갖는 고정관념 속에 사로잡히지 말았으면 한다. 다시 생각해보면 오히려 제행무상이란 법이 있기에 무엇이든 새로운 재창조가 가능하지 않은가. 또 제법 무아란 말에도 떨어지지 말기를 바란다. 오히려 그 말이 있기에 그 어떤 과거에도 불구하고 영향받지 않는 가운데 다시 새로운 나를 매 순간 힘차게 재창조할 수 있지 않은가. 또한 나는 모든 종교를 근본에서 통합하여 보는 새로운 관점을 세상에 전하고자 하는 열망으로 가득 차 있다. 나는 당신이 개념만을 중시하는 표층적 종교인이 되어 기독교 A와 불교 B는 다르다는 생각 속에 빠져 갇히지도 말았으면 한다. A와 B를 다르다고 보는 것도 내 견해이자 관점일 뿐이며 같다고 해석하는 것도 색다른 견해이자 관점일 뿐이니 그 내용에만 떨어지지 않는다면 신앙생활이란 결국 다 같이 세상 사람들에게 좋은 길을 제시하고자 하는 무량 공덕을 가진 무한 가능성의 마음을 종교란 형식을 통하여 불가사의하게 굴리는 것이 아닌가. 과거의 한국 불교는 여태까지 공즉시색적인 마음의 무한창조 가능성에 주목하기보다는 우리 인생이 고이니 그것에서 벗어나면 그뿐이라는 색즉시공적이고 현실 회피적인 관점에서 사람들에게 진리를 가르쳐왔다.
하지만 내가 보기에 그것은 반쪽짜리 관념에 사로잡힌 진리에 불과하다. 왜냐하면 우리는 고통에서 벗어나서 무나 공으로 돌아가고자 하기보다는 그에 만족하지 않고 그로부터 다시 더 한 발 나아가 행복해지고 서로 공감하려는 본능적 열망도 가지고 있지 않은가. 나는 그래서 색즉시공적 진리에만 만족하며 머무르기보다는 더 나아가 공즉시색적 진리에 주목한다. 공즉시색적 진리란 곧 현실 회피가 아닌 현실 대응이자 현실에서 변화를 일으키는 것이며 그를 통해 마음이 본래 가진 창조의 환희와 만족감을 누리는 것이다. 우리는 누구나 제가 흡족하게 만들어낸 것들을 통해 자연스럽게 공즉시색의 기쁨과 만족을 누리지 자기가 기쁨을 느끼는 것들에 대해 다 사라질 허망한 것인데 뭘 또 집착하나 하는 생각 속에서 고통 속에 다시 외면하거나 회피하진 않는다. 만약 누군가가 그런 고통과 허무함을 느낀다면 그것은 색즉시공이란 관념에 걸려버린 병이다. 마음을 제대로 직관한 사람은 마음이 이 세상과 둘이 아님을 자각할 것이다. 왜냐하면 이 마음이 곧 전체인 삼라만상을 개체의 이 마음 속에 그대로 비추고 있는 거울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마음 때문에 개체 속에 이미 전체가 들어있다는 말을 하는 것이다. 그러나 이것이 바로 마음의 무한 창조성을 보여주는 증거임을 깨닫는 이는 많지 않다. 이게 무슨 말인가? 아시다시피 이 세상은 물질 세계라 재행 무상의 법을 따라 서서히 변하고 소멸된다. 하지만 사람의 마음속에 기억되거나 입력되어 재생된 것은 그대로 변함없이 영원한 것이다.
세상에선 이미 없어진 옛 고향집이 그렇고 이미 세상을 떠난 부모님이 그러하지 않은가. 사람들은 이러한 마음의 놀라운 능력을 모르는 채 마음자리만 알면 공부가 끝이라고 주장하지만 그것은 아직 마음자리를 구경한 것일 뿐 진정한 마음의 주인이 되고 활용하는 차원까지는 아닌 것이다. 이 세상에 나타난 수많은 발명과 아름다운 예술 작품들이 다 어디서부터 쏟아져 나왔을까? 다 우리들의 마음이 아닌가? 이처럼 본래의 한 마음은 무한한 창조의 능력이 있다. 당신은 저 아름답고도 기발한 총명성으로 넘치는 아이디어들이 언젠가는 다 마침내 공이나 무로만 돌아가 버릴 허무한 것이라고 믿는가? 아니다. 그것들은 모두 다 우리의 마음속에 그 진선미의 원형이 있어 그로부터 이 세상에 그것이 투사되어 복제품으로 나타나는 것이다. 마음은 이 우주의 모든 소중하고 아름다운 것들도 다 품고 있다. 마음이 모든 것을 다 초월할 수 있는 것은 그것이 본래 없는 것이라거나 텅 비어서 그렇다기보다는 스스로 영원하고 무한하기에 그 어떤 것으로도 다 채우거나 표현할 수가 없어서 그러한 것이다. 고로 색즉시공이 진리가 아닌 것은 아니지만 그것만이 진리인 양 착각하면 안 되며 그에 못지않은 공즉시색의 무한 창조적 진리가 항상 더불어 공존하고 있음을 알지 않으면 안 된다. 여기 이미 이 우주조차 만든 경이로운 무한 창조 가능성의 한 마음이 있으나 그것을 우리가 우리의 삼 차원적 인식 능력으로 직관하지 못하다 보니 그것을 가르키고 설명하기 위하여 부득이 방편상 공이나 색이니 하는 말들이 만들어진 것이지 공이나 색 자체가 스스로 절대 진리인 것은 아니다.
그러므로 공인이 색인이 하는 말들을 따라다니면서 머릿속 생각이나 굴린다면 이미 참 마음자리를 보는 깊은 눈은 잃어버린 이유인 것이다.